자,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KTN한국방송 김홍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지한입니다.
네. 우리는 자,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KTN한국방송 김홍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지한입니다.
네. 우리는 지금 울산을 가고 있습니다.
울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울산을 거쳐 또 부산도 갑니다.
네, 잘하면 잘 수도 있습니다.
자, <laughs> 그래요?
네.
<laughs> 예. 자, 우리 김문수 아주 독해져서 돌아왔습니다.
네, 네.
예, 아주 강합니다.
예, 예.
예.
우리가 일반 방송을 할 때는 아까 우리 같이 해보면 좀 이제 나이가 있어 그런지 좀 어눌하다고 좀 생각하는 면도 있었잖아요.
네. 네.
근데 어제 완전히 상식을 뒤집었습니다.
뭐, 건강도 뭐, 60대보다 훨씬 좋고, 예.
<laughs> 서문시장에서 강연하는 거 들으셨죠?
네. 네.
아, 그냥 스피드에, 아, 예.
똑똑 떨어집니다. 똑똑 떨어져. 예.
야, 이게 이런 걸 이제, 뭐라 하냐, 물 만난, 제철에 물 만난 고기라. <laughs> 예, 너무, 너무 연설의 달인이고, 또, 어떻게 보면, 그 선거 운동에 특화된 분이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어제 제가 특별히 발견한 거는, 경기도에 사실 때는 그래도 좀 표준말을 쓰려고 애를 썼는데, 어제는 고향에 가더니 그대로 막 그냥 경상도 사투리로 <laughs> 이야기하는데, 아마 그 고향 분들이 훨씬 더 친밀감을 느끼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laughs> 아, 그래요? 예. 나도 부산 가면 바로 바뀝니다. 예. 네. 자, 지금 이제 7대 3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65대 한 35 정도인데요.
예. 그게 사실 조작된 부분이 많은데, 예.
예, 이게, 지금 미국이 작년 대선 때 똑같았어요.
예.
레거시 미디어들은 계속해서 바이든이 이긴다. 그리고 바이든이 이제 뭐 치매 이야기가 나와서 인지 부적응이 있다 하니까 갑자기 이제 해리스로 바꿨잖아요.
예.
근데 항상 65대 35. 좀 좋게 나오는 데라야 뭐 55대 45.
아하하, 예.
말 그대로 쓰레기 미디어 아닙니까? 레거시 미디어라는 건.
그렇습니다.
예? 이 쓰레기 미디어들이 트럼프가 지고 있다는 여론을 끊임없이 했지만 오직 하나 팍스 뉴스만 아니다.
예. 예. 네. 네.
이거 가짜다 하고 끝까지 싸우고, 특별히 일론 머스크가 그 X를 도입해 가지고 거기서 이제 여론전을 펼치기 시작하고 페이스북이 꼬리를 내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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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면서 이제 정상적으로 조금 돌아오면서 본선거에서는 말 그대로 압승을 했지 않습니까?
네. 압승을 했죠.
압승을 했지 않습니까?
예, 이번에도 어떤 그 뭡니까?
예. 부정선거의 조짐은 있었지만,
예, 아니, 그러니까 정직과 비정직, 청렴과, 그러니까 선과 악의 대결의 어떤 그런 느낌이 확 퍼지면, 예, 확 퍼지면 이거는 완전 압승입니다.
네네네. 예, 네. 예. 끝판왕이었습니다. 끝판왕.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아직 그게 이상하게 형성이 안 되고 있어요.
네. 자, 그런데 이제 우리는 왜, 역전이 가능하냐.
네,
이제 일단 여론전에서도 승리를 해야 되잖아요.
네,
여론전에서 이겨야 되는데, 왜 그 가능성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난번 12.3 계엄 이후에 1월 달부터 젊은이들이 튀어나왔을 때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65%까지 올라갔어요.
네. 그랬었죠.
아시죠? 예, 65%.
예, 예,
나중에는 대통령 지지율 조사까지 안 해버렸습니다.
네.
너무 좋게 나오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러나 결과적으로 많은 분들은 야, 이대로 가면 80%도 가능하다 할 정도로 국민들이 계몽이 되어서 정말 그 대통령이 탄핵 안 되기를 바랬는데 이게 지금 숨어 있어요.
음, 그렇죠. 음,
숨어 있어요.
예, 예, 음,
왜 숨어 있느냐? 이제 오늘 어제 이제 오늘 아침에 발표한 여론조사가 그 리얼미터가 또 장난질을 쳐서 그러니까 이제 단일화 되기 직전까지를 조사한 거예요.
네, 음, 아,
단일화 되기 직전까지를 조사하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65대 35가 나온 거예요.
음, 그렇구나.
자, 그러면 이제 극적인 반전을 이뤘지 않습니까?
네, 음,
예. 9일 날 그것도 하루 남겨놓고 새벽에 후보 뺏기고, 그리고 <laughs> 10일 새벽에, 11일인가 새벽이죠.
네, 음, 그렇지. 예, 예,
새벽에 투표하면서 이제 TK, PK, 국민의힘 당원들이 반대표를 던져서 한덕수는 안 된다.
음, 음, 예, 음. 아, 근데 반대표가 압도적이었던가 봐.
예. 당연하죠. 그러니까 얘들이 발표를 못 하는 거예요.
예, 예, 발표를 못해요.
예.
그냥 슬그머니 뭉개버렸잖아요.
물론 이제 선관위도 못하게 했지만 이게 못하게 해도 반역 의원들이 있을까?
예, 음,
우리 편인 반역 의원, <laughs> 권성동에 반대하는 의원들이 있으면 비밀리에 나와요, 이게.
아, 아, 예, 음, 음.
나오는데 안 나온다는 얘기는 쪽팔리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 아, 참, 아주, 예.
자, 그래서 이 윤석열 대통령을 향했던 65%의 이 민심이 언제쯤 돌아서느냐? 5월 30일 날 완전히 돌아섭니다.
음.
이걸 예언한 분이 있어요.
야, 5월 30일, 불과 나흘을 앞두고, 이야,
<laughs> 5월 30일. 예, 예. 5월 30일 애틀란타에 있는 내 친구 목사가, 김 목사님, 이거 5월 30일 날 골든 크로스 일어나니까 그 모자를 만들 때 5030이라고 꼭 써라.
네, 음, 음, 예.
<laughs> 503. 그래서 그러니까 5월 30일 날 대역전 크로스가 일어나는데 이게 좀 상징 있는 숫자래요.
아니, 0530이 아니고, 음, 음, 음.
자기가 볼 때는.
아, 그럼 남들은 보면 50대와 30대를 얘기하는 것 같으네.
예, 상징 있는 숫자고, 예, 그 김문수와 532 연관 있는 날이 많답니다.
음.
532, 5와 3이 또 숫자적으로도 소수예요.
아하, 그래요?
5와 3이 아시잖아요.
그렇지. 맞아.
이게 좀 이제 좀 기독교적인 것으로 좀 풀면 5와 3이 굉장히 의미가 깊은 숫자이기도 합니다.
음, 네, 음,
그 나중에 천천히 뭐 수비학이니까 나중에 설명하고, 아무튼 또 5030 세대가 반역을 할 것이다, 이재명에 대해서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예, 지금 4050이 역적이잖아요.
아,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해찬 때문에.
예.
근데 <laughs> 그래서 그 중에 50은 좀 영향을 덜 받았으니까 50은 돌아오고 40은 내버려 두고 30에 공략하면, 그러니까 5월 30일 역전이 50대와 30대에서 일어난다는 의미로, 기도하는 의미로 5030이라는 모자를 만들어 지금 1000개를 주문을 해놨어요.
교육을 잘못 받아가지고. <laughs> 그렇게 교육이 중요한 겁니다. 예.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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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예, 5030, 5030 loving.
어, 총괄본부장 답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이걸 보급을 해가지고 우리 그 전국의 검사모들이 그 유세하러 올 때마다, 예, 좀 현재 당에서 지금 선거운동하는 분들은 알바생이에요.
음, 네, 네, 음, 음, 아, 음,
일당을 받고 하는 분들이, 우리는 자원봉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네, 네.
음. 그게 문제라. 자원봉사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누군가 좀 후원을 잘 해줘야 되는데 공식적인 지원을 못 받으니까 그게 좀,
네, 근데 이제 미국하고, 예, 그러니까 미국하고 선거 체제가 달려서 미국은 뭐 1,000만 달러, 2천만 달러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예, 예, 음, 아,
한국은 최대가 1,000만 원이에요. 그것도 당에다가. 그러니까 이게 결국 자비를 쓸 수밖에 없는 거죠. 사비를.
음,
예, 그래서 요번에 이제 이 5월 30일쯤 되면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서 당일에 투표가 이제 하게 되면 엄청난 이제 반등이 일어나서 최소한 55%를 이긴다.
네, 음, 야.
이런 이제 작전을 쓰고, 네.
자, 이제 오늘 이제 보면 20일 남은 거란 말이에요.
네. 네, 20일 남았죠.
야, 아주 그냥 압축이야, 압축.
예. 예, 예.
예, 예,
예, 정말 이게, 저는 뭐, 어떻게 보면 김문수 후보가 정말 부활했잖아요.
네.
죽었잖아요.
그렇죠.
이 나쁜 놈들이 미국에도 이 공화당 RINO가 있어요.
예.
공화당, <laughs> 미국에도 RINO가 있어요.
어우, 지금 미국에서 오신 분이 뒤에 앉아 계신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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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화당 의석에 앉아 있는데 실제로는 민주당 간첩들이 있는 것처럼 한국에도 그런 놈들이 바로 김무성 라인이에요.
네, 네. 아하,
김무성 라인은 조금 올라가면 김영삼 라인이에요.
아, 음, 음,
요것들이 지금 실제로는 내각제도 하고 싶고, 그 전체주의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의원 독재를 하고 싶은 요놈들이 말은 자유시장 경제를 외치지만 실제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의원들이 입법, 사법, 행정을 다 장악하는 그런 정치 구도를 꿈꾸고 있어요.
음, 음, 예. 예. 음, 음, 네.
왜 그러냐면 사람이 그런 게 있어요.
음, 네.
예, 말 타면, 옛날 우리 어머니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음,
말 타면 종 부리고 싶대요.
예. 아, <laughs>
말 혼자 타고 가면 폼 안 난대.
어, 그렇지.
말고삐를 쥐고 움직여주는 종이 있어야 폼이 난다 이거야.
예. 음, 그렇지.
그 말은 인간 속에 있는 이 권력 욕망이 어떤 욕망보다 무섭다는 거죠.
예. 음, 음, 그렇지.
더더구나 남자가 생식기가 이제 죽는 50대 이후부터는요, 이게 그러니까 alpha male이 되고 싶은 게 성적 매력이 아니라 권력욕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예. 50대, 50대? 생식기가 50대 죽는다고? 음, 음, 아, <laughs> 그렇지.
권력욕으로. 예. 예, 그래서 성경이 말한 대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다음에 뭐냐면 인생의 자랑이거든요.
예, 네,
이걸 놓지를 못해요, 남자들은.
음,
왜? 우리나라에서 65세가 되면 다 어디로 갑니까?
예.
경로당 가야 돼요. 근데 국회 앉아 있으면 왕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한 번 하면 두 번 하고 싶고, 두 번 하면 세 번 하고 싶단 말이에요.
어, 음,
이게 지금 한국을 이렇게 망치는 거예요. 그럼 한국만 그러냐?
음, 음,
미국도 보세요. 얼마나 추합니까?
음.
예? 정말 그 하원, 미국 여자 하원 펠로시, 그 여자 보세요.
근데 여자도 마찬가지 펠로시.
쭈글쭈글한 할망구가 딱 노인 요양원에 가서 앉아있으면 딱 좋을 그런 것들이 앉아가지고 권력을 딥스가 돼서 장악하는 게 한국도 똑같은 거예요.
예, 예, 예. 야, 트럼프가 준 용지를 탁 찢는 거 봐.
예. 찢어버려. <laughs> 똑같은 거예요.
이야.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바 바로 음녀고, 그게 바로 짐승이고, 그게 바로 용인 거예요.
음, 음, 예,
예, 더더구나 지금 그런, 어떻게 보면 그런 전체주의적 그런 어떤 사고가 가장 심한 나라가 중국 아닙니까?
예, 음, 그렇죠.
이 중국이 그냥 등소평의 말대로 절대로 힘을 기를 때까지는 미국과 대적하지 마라 그랬는데, 예, 시진핑이가, 예, 그렇죠.
음. 그랬는데 지금 죽게 생겼어. 예,
이미 죽었다는 얘기도 있어요. 왜?
예, 음,
영상을 보면 전에는 뭐 황제 대접을 받다가 지금 인사도 안 하는 인간들이 많더라고 보니까, 예.
예, 음,
지금 시기만 기다리고 있을 뿐이지.
네, 예,
예, 아무튼, 성경은 이 장사하는 자와 권력자와 음녀들이 동시에 무너지는 날이 온다고 했는데, 그 끝판왕이 이제 시작의 징조는 트럼프가 만들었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한국에서만 역전이 일어나면 또 세계사는 한 번 더 이렇게 역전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자, 어제 뉴스에 우리가 국가 금식 기도회를 그 새벽 1시까지 했던
네. 네, 네.
그 손현보 세계로 교회.
예.
아니, 어제 거기를 경찰들이 들어가가지고 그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예. 예. <laughs>
아, 나 도대체가.
그러니까, 예, 고발을 한 거죠. 이제 아마 내 생각에는 평화나무에 이 김용민 그랬을 가능성이 518%입니다.
예. 네. 또 김용민이가 그랬 모양이구나. 네.
왜 그러냐? 지난번에 광화문에 이제 헌금을 많이 하니까 김용민이가 고발을 했어요.
하여간 미친 놈이에요, 아주.
예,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누구나 누군가에게 충성을 해야 사는 게 인간인데 하나님께 충성하느냐 악에게 충성하느냐의 문제인데,
예. 예. 근데 왜 교회 다닌다는 소리를 그렇게 많이 하고 있어, 그 친구.
누가 김용민이가 뭐 아버지가 목사였으니까 뭐.
그 친구, 예. <laughs> 이거 나 참.
예, 아무튼, 예, 그래서 우리가,
아니, 그래서
100m 앞
예,
너무 좀 마음이 안 됐고,
100km 고전압 이동식 단속
예.
그래도 그때 그 기도가 통했잖아요?
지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날 밤에 제가 그날 강의하는 거 들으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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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최고였어요, 지금.
예, 4, 5분 하라고 막 4분 20초.
아, 어찌 그렇게 똑 떨어져? <laughs> 4분 30초 했다 그러더라고.
<laughs> 4분 20초.
<laughs> 아이고, 참.
그것도 10초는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잖아요. <laughs>
예.
근데 그날 밤에, 아, 진짜 그날 밤에 나는 주님께 다 맡겨서, 아, 이제 정치도 손을 놔야 되겠고, 이젠 꿈꾸던 것도 내려놓고 돈이나 벌어야 되겠다.
하여간 기도가 통했어, 어쨌든. 예. 예.
아, 그런 마음으로 이제 했는데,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정말 <laughs> 새벽에 주께서 우리를 도우시리라.
예.
에? 아마 하나님이 우리 아이들이 신발을 들고 내려치는 걸 보고
네. 어.
단속 지점입니다.
<laughs> 아니, 그거 아주 good idea였었어.
<laughs> 진짜 good idea. 저를 참 좋아하는 목사님인데, 뭐 형님처럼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뭐 거의 뭐 내 친형님보다 더 나를 그냥 띄워주는 그분이, 아, 그 기발하게 말이야, 기발하게 신발을 들고 원통하다고.
예. 예. 음, 음, 음. 예. 자, 어쨌든 세계를 교회 손현보 목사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반드시 좋은 일이 옵니다.
<laughs> 예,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거, 예, 이건 종교 탄압이거든요.
완전 종교 탄압이죠.
예, 종교 탄압이기 때문에, 예, 절대 교회 계좌는 깔 수가 없습니다.
예. 아, 예.
교회 계좌를 까는 순간 이거는 전 목사들이 다 일어날 수 있어요.
예. 아, 세계가 움직일 수 있어요, 세계가.
예, 세계 교회가. 예, 예, 예.
예. 자, 아, 네.
자, 그 왜 이제 그런 일이 있었느냐면, 애터미의 박한길 회장이 조금 지원했다는, 예, 그런 설이 있었어요.
네. 아, 지원 좀 했죠, 거기.
그 설이거든요.
음, 음,
근데 요걸 가지고 지금 이제 배 아픈 측이 그 중에 이제 김용민이 아닐까 싶은데, 예, 네네네.
음, 그 친구 하도 거리를 많이 하니까.
예, 그래서 지금 했는데, 그러나 정당하게 쓰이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네.
예, 정당하게 쓰이면.
자, 선과 악의 대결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아주 독해져서 예, 강하게 돌아온 김문수.
역전이 일어납니다. 5월 30일을 5월 30일을 기점으로 희망을 가지시고 지금부터 부지런히 부지런히 정말 좀 바쁘시더라도 지역에 김문수 후보가 유세를 간다 그러면 세를 보여줘야 되거든요.
예, 네, 예, 네, 네, 그렇죠.
정치 싸움은 우리가 트럼프의 유세를 봤잖아요.
예, 네,
그 트럼프의 랠리를 보면 정말 가는 곳마다 구름대 같은 인파들이 모이니까 뭐 게임이 안 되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우리가 세를 보인다.
예, 예, 예,
어제 서문시장의 세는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너무 좋았습니다.
자, 범죄자.
뭐 오늘 부산도 자갈치를 갈 거고 울산도 옥계동의 전통시장 두 군데를 방문할 텐데 아마 폭발적인 예, 환호가 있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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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짧은 기간이지만 그 범죄와 뭐라 해야 되나, 거짓말?
네네. 예.
범죄와 거짓말이 횡행하지 못하도록, 예, 그게 반드시 처벌되도록 그 응징 또 한다고 했어, 예, 김문수가.
아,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재밌는 짤을 하나 발견했는데, 예, 그 전과자 부부가 대통령이 나오는 나라.
예, 예. 아, <laughs> 예, 예, 예.
<laughs> 전과자 부부 150만 원 대법원 확정 판결 났잖아요. 김혜경.
그렇죠.
예, 전과자 부부입니다. 이제.
예, 아, 정말 아주, 예, 음, 음,
야, 그래서 우리 설여사, 김문수 후보의 사모님 설여사가 뭐라 했냐면, 아니, 북한을 가지고 어떻게 자기 밥을 사 먹어요? 있을 수 없는 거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자, 울산 내려가는 길에 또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네네. 네. 저희들은 미국에서 오신 분이 지금 아침도 안 드셨기 때문에 금강휴게소에서 해장국이라도 한 잔 드셔야 돼요.
예, 예, 아주 <laughs> 예, 아, 이거 미국에서 이게 이렇게 VIP가 또 차에 타는 건 처음이네.
예, 예.
예,
아, 정말 감사하게도
예,
제가 미국에 자주 갔잖아요.
예, 예, 예,
김남수 목사님 때문에. 미국 분들은 사고가 어디에 멈췄느냐면 8, 90년대에 멈춰 있더라고.
예, 예.
그러니까 100% 보수야.
아, 그렇구나.
아, 왜냐면 한국을 떠날 때 상황이 알잖아요, 그분들이.
예, 네,
그러니까 정말 조국과 민족이 이렇게 가슴에 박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도 미국에 계신 우리 교포들이 미국의 조야를 움직이고 계시잖아요.
네, 네,
여러모로 앞으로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재현 대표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